안녕하세요. 박기웅입니다. 어, 요즘 제 그림 관련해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또 사랑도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물론 배우로 산 시간보다는 부족하죠. 그림에 있어서 앞으로 많이 노력하고 발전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제가 선보이고 있는 그림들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다른 인터뷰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중예술은 즐기는 사람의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제 그림을 보시는 분이 좋으면 그게 좋은 것 같고요. 제 그림을 보시는 분이 싫으시면 뭐 그게 또 싫은 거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물며 저뿐 아니라 대단한 작가님들의 그림 역시 마찬가지고요. 대중예술은 뭐 연기, 그림, 뭐 음악, 뭐 무대 공연뿐 아니라 모든 것들이 다 즐기는 사람의 것이라 생각합니다. 편하게 열린 마음으로 재밌게 즐겨주시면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